정부가 준 긴급재난지원금을 쓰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부하셨습니까? 소비냐 기부냐를 두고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공직사회를 중심으로 기부를 선택하는 움직임도 있지만은 지역 경제에는 소비가 효과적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태연 기자입니다.
정부 대구 합동청사에 있는 기관의 고위 간부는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사회적 분위기가 뭐 그런 것 같으니까 저도 그런 분위기에 동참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대구은행 임원 20여 명도 기부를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고, 대구 혁신도시의 한 기관도 고위 간부를 중심으로 기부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부서장님이나 뭐 지점장님들은 그냥 자발적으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강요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을 비롯한 고위 간부들도 자발적인 기부에 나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전액 기부 의사를 밝힌 뒤 지역 고위 공무원과 고소득 계층에서도 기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의 생계와 소득을 보장하기 위한 취지에 맞게 지역에서는 지원금을 신청해 적극 소비를 하자는 주장도 많습니다.
그 기부를 하고 난 뒤에 기부한 돈이 시중으로 돌아 나온 데는 시간적 괴리가 있습니다. 그런 괴리를 우리가 감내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지난 19일 기준으로 대구에는 84만 가구에 5,500억 원의 긴급재난지원금이, 경북에는 98만 가구에 6,100억 원 등 대구와 경북에 1조 1,600억 원이 지급됐습니다. 대구시가 지급한 긴급생계자금 2,700억 원 가운데 절반 이상인 1,500억 원이 이미 소비되면서 지역 경제에도 당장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초에 6월까지 2월과 같은 수준으로 예측을 했습니다만은 현재 그 4월 이후에 지금 생계자금 지원으로 인해서 전년 수준으로 회복되는 그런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를 비롯한 일부 자치단체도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부보다는 지역 소상공인을 위한 소비를 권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